투이컨설팅에서 찾습니다. 투이컨설팅에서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과 데이터 혁신 컨설팅을 함께 리딩할 신입 및 경력 컨설턴트를 찾습니다. 우리 투이컨설팅은요, 컨설턴트 양성 교육 과정인 투이 워너비와 1대1 멘토링 등을 통해 전문 컨설턴트로 성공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디지털 컨설턴트, 데이터 컨설턴트, 아키텍처 컨설턴트 분야 모집. 2022년 7월 29일부터 8월 19일 오후 6시까지 지원서 접수. 고민할 시간 있어요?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요, 없어요. 일단 주저하지 말고 확신을 갖고 지원해보세요. 더 좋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열정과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의지를 갖추기만 했다면 오케이. 그럼 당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